드디어 오랫동안 무개조를 사용해왔던 윙제로의 개조를 시작해주고 기동력이 필요한 맵이기에 데스사이즈에게도 파츠를 달아줍니다. 이십칠 화 스타트입니다. 이번 맵은 네오지온 루트의 난관 중 하나로서 모든 적의 기력이 백오십인 상태로 시작합니다. 더불어 모든 적이 원호 방어를 보유하고 있어서 일반적인 공격으로는 적들을 격파하기 대단히 힘든 맵이죠. 그런 이유로 고화력의 전체 공격이 절실하기 때문에 화력 지원을 위해서 윙제로를 개조해 주었습니다. 초기에는 적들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아군이 다가가서 자리를 잡고 적들을 상대하는 식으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지상으로 이동하는 유닛들은 이동력이 대폭 하락하기 때문에 모든 소대를 공중이동이 가능하도록 편성하는 게 좋죠. 이번 맵의 주력은 공중이동이 가능하며 고화력의 전체 공격을 가진 윙제로와 에프 구십일, 브레인파워드가 주력이 됩니다.
仕留めてみせる。
삼 턴과 사 턴 적 phase에 적의 증원이 등장하는데 등장하는 적이 죄다 자크 계열이라 자금 획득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치피는 오천까지 개조가 되어 있고 기력이 백오십이라 공방 양면에서 굉장한 위협이 되죠. 처음 맵을 시작했을 때 열혈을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들로 적 소대를 몇 개 쓸어버리고 기력을 확보해두는 게 좋습니다.
ミサイル一斉発射。
게다가 이번 맵의 출격 전함은 알비온으로 고정이기 때문에 이런 맵에서 가장 활약할 수 있는 마더 뱅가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알비온은 화력이 부족하지만 서브 파일럿인 파사로프가 가속을 사용할 수 있으니 가속을 사용해서 빠르게 앞으로 전진해줍니다. 기력 때문에 적의 방어력도 높은 편이어서 전체 공격을 사용해도 두 번은 공격해야 적을 격파할 수 있습니다. 윙제로와 브레인파워드, 에프 구십일은 최대한 멀리까지 이동해서 최대한 많은 적을 사거리 안에 넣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기력 확보가 되어서 브레인파워드가 차크라 익스텐션을 사용할 수 있는 시점이 되면 싸움이 약간 편해집니다.
더블제타는 맵 좌측으로 혼자 이동해서 적을 섬멸하면서 기력을 올려서 적들을 한방에 날려버릴 예정입니다. 적절히 개조가 되어 있다면 반격으로 무난하게 적을 격파할 수 있으며 반격 시의 보험으로 불구를 사용해줍니다. 메가라이더와 샌드록은 전체 공격 인원들에게 붙어서 매턴 전체 공격을 날릴 수 있도록 보급으로 서포트해줍니다. 맵의 북서쪽 끝에 있는 적들은 사턴 적베이즈의 증원이 나타나면 아군 쪽으로 일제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중앙 사막에서 약간 위쪽으로 아군 전체를 이동시킨 후에 자리를 잡고 다가오는 적들을 섬멸해줍니다. 이번 맵에서는 다이탄이 출격했는데 사실 어떤 목적이 있어서가 아니라 마징가를 출격시키다가 실수로 대신 출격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시작하면 될 일이지만 준비 과정이 길었기 때문에 대충 어떻게 되겠지 하고 그대로 사용하게 되었죠. 덕분에 이번 맵에서 숙련도를 획득하기 위해서 굉장히 어려운 싸움을 진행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어주었습니다. 홍례가 지상 유닛에게 굉장히 강하긴 한데 다이탄의 개조가 안 되어 있어서 아직은 약한 편입니다. 출격한 김에 leveling이라도 시켜주기 위해서 알비온으로 공격한 적을 마무리하는 역할로 사용해 주었습니다. 삼 턴과 사 턴의 적 증원 위치는 맵의 오른쪽과 좌측이기에 미리 상대할 아군을 배치해두는 게 좋습니다.
いっけー、ハイメガキャノン。
저는 좌측의 적들은 더블 제타를 미리 보내서 적당히 적들을 상대해주다가 하이메가 캐논으로 섬멸해 주었습니다. 주도에게 이 세이브를 달아주느라 지형 대응을 S로 만들어주지 못해서 명중률이 백 퍼센트가 나오지 않아서 한 명이 살아남았네요. 적의 자크는 후기 생산형이 에프 투인데 지상만 지형 대응이 S라서 회피가 생각보다 높은 편이니 미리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건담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후기 생산형 자크가 육전형 자크라고 오해할 수 있는 왜곡이네요. 뭐 로봇대전은 우주 스페이스 넘버원이 우주 비인 게임이니 지형 대응에 대한 태클을 거는 것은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맵의 히든 카드로 사용한 것은 데스사이즈인데 데스사이즈는 기력이 오르면 이동 후 전체 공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미노프스키 크래프트와 메가부스터를 장착하고 아군이 잡기 어려운 위치에 있는 적을 잡아주었죠.
主砲開け。
열혈을 두 번 사용할 수 있으니 한두 번 소방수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이번 맵에서도 좌측 상단의 적을 잡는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ハサロ フ 隊、照準を任せる。両舷主砲発 射。
데스사이즈는 대대로 개조해두면 의외로 쓸만한 곳이 많은데 이번 플레이에서는 출현이 굉장히 적은 편이죠.
動きが 速い。
아무래도 최대한 다양한 유닛을 사용하려고 애쓰다 보니 상대적으로 관심에서 멀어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仕留め てみせる。
이 차 알파에서는 주력 슈퍼로봇을 몇 대 만들어두는 게 중요한데 전에도 언급했듯이 저력을 보유한 보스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리얼계 유닛들이 찬밥 신세를 면하지 못하고 있는데 더블제타가 좀 더 열심히 돈을 벌어야 한다는 소리죠. 이번 맵의 숙련도 획득 조건은 칠 턴 이내에 적을 전멸시키는 것인데 다이탄 쓰리의 돌파력이 구려서 달성하는데 꽤나 고생했습니다.
行くわよ、ブ レ。姫、合わせろ。
이번 맵의 승리 조건이 노이엔비터를 격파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가장 마지막에 격파해야 합니다.
チャクラエクステンション。シュート。
탑승하고 있는 기체는 자크지만 스택 내의 소대원들이 원호 방어를 자꾸 해서 굉장히 귀찮습니다. 에이치피는 칠천이라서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기력과 원호 방어 그리고 높은 회피 때문에 상당히 성가십니다. 같은 소대의 소대원들을 전체 공격 등으로 격파해버린 뒤에 강력한 단일 공격을 동원해서 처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홍례를 쓰면서 돌아다녔던 다이탄은 마지막에서야 활약할 수 있게 되어서 노이엔의 막타를 날려주었습니다. 다이탄이 출격했는데 썬어택을 적에게 사용하지 못한다는 건 굉장히 서운한 일이라 leveling을 겸해서 날려줍니다.
正々堂々と勝負だ。日輪の力を借りて今必殺の
칠 턴의 아군 phase의 마지막 유닛이 다이탄 쓰리였기 때문에 정말 간신히 시간 제한에 맞춰서 적을 전멸시킬 수 있었네요. 칠 턴 이내에 적을 모두 전멸시키면 숙련도와 피피를 획득하고 이번 맵도 마무리가 됩니다.
これが大 ターンスリーの力 だ。見ろ。我々の志は空の同志に受け継がれる。
主砲を開け。傘の深い照準を任せる。カモン、撃て。
이렇게 이십칠 화도 클리어입니다. 저는 다음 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